주식 투자자 중에 DMI 보조지표 모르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겁니다. 근데 99%의 투자가들이 DMI 보조의 진정한 가치를 모른다고 자신합니다. 이 지표는 주식 매매에 있어서 가장 기본적이면 가장 고급 지표입니다. 본문을 읽고 내려가면 투자자 99%가 모르는 DMI 보조지표의 비밀의 문을 여실 수 있을 겁니다. 대다수의 투자자들이 이동평균선만큼 많이 DMI 지표에 대해서 깊이 알지 못하는 이유는 주가를 움직이는 세력에 대해서 깊이 고민해보지 않기 때문입니다. 보통 사는 사람이 많으면 주가가 오르고 파는 사람이 많으면 주가가 내린다는 것은 누구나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그 말은 반은 맞고 반은 틀린 말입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상식이랑 주식시장은 반대로 흘러갈 때가 많습니다. 실제로는 사는 사람이 많으면 주가가 올라가지 않으며 파는 사람이 많으면 주가가 내려가지도 않습니다. 믿고 싶지 않은 그 사실을 깨우친 때 여러분의 차트를 보는 실력이 한 단계 상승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DMI 지표 속에 숨어있는 보물을 찾으러 가볼까요? DMI 보조지표란 게요. DMI, Directional Movement Index는 1978년 웰레스 윌더, 웰즈 와일더가 개발한 추세의 방향과 강도를 나타냅니다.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는 이 지표는 주가의 움직임이 추세를 갖고 있는가를 판단하고 그 강도를 측정하기 위해 사용됩니다. DMI 지표는 세 개의 지표를 말합니다. 첫째, D 플러스는 매수의 힘을 나타내며, 둘째, 더 마이너스 매도의 힘을 나타내며, 셋째, ADX는 두 개 신호를 보조하기 위한 추세의 강도를 나타냅니다. 다른 사람들은 ADX에 대해서 대단한 의미를 두지만 필자는 ADX 신호를 활용하지 않기에 생략하겠습니다. 3. DMI 지표의 시크릿 의미. 첫 번째, 주식 서적에 나와 있고 많은 사람들이 골든크로스, 상향 돌파, 데드크로스, 하향 돌파로 DMI 지표를 활용합니다. 모든 보조 지표는 시간과 장소를 가려 사용해야 합니다. 그 시간과 장소를 알아가는 것이 차트 공부의 단계입니다. 두 번째, 정말 중요한 DMI 지표의 시크릿의 의미입니다. DMI 지표에서 중요한 개념은 D 플러스와 더 마이너스의 힘의 차이입니다. 이것이 DMI 지표의 비밀입니다. 예를 들겠습니다.
정배열 이격이 벌어진 상태에서 매수를 압도적으로 많이 합니다. 매수 신호와 매도 신호 중 우리는 어디에 활용해야 할까요? 많은 사람들이 매수를 압도적으로 많이 하니까 매수 신호라고 답하겠지요. 땡입니다. 대시세의 마지막에 구간에 발생하는 매도 신호입니다. 이 신호가 뜨면 우리는 매도를 준비해야 합니다. 세력들이 개미들에게 물량을 넘길 때는 매도 호가를 많이 걸어 주가를 상승시키면서 물량을 처분합니다. 그러기에 이러한 신호가 뜹니다. 반대 예를 들겠습니다. 매수보다 매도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역배열 바닥에서 이러한 신호가 무엇을 의미할까요? 종목의 가짜 악재 뉴스 및 공시 개미들의 과매도, 공포, 자포자기 투매의 신호입니다. 이 신호는 매수의 준비 단계입니다. 예시로 삼성전자 주봉 차트를 보겠습니다. 투매, 주봉, 신호는 소형 주용으로 만들었기에 역사상 삼성전자는 딱 두 번만 발생합니다. 위에 첫 번째 삼성전자 주봉 차트를 보면 1997년, 1998년에 투매 신호 발생 후에 바닥 대비 10배 상승하는 파동을 보여줍니다. 삼성전자 두 번째 주봉 차트를 보면 2015년에 투매 신호 발생 후 바닥 대비 3배 상승했습니다. 4. 결론. 투매를 쉽게 예를 들어서 설명해 드릴게요. 우리 일상에서 가끔 누군가가 개인 사업을 하다가 문 닫게 되면 급처분하지요. 빨리 안 팔면 장사도 안 하는데 월세를 계속 내야 하기에 최대한 빠르게 말도 안 되게 물건을 싸게 팝니다. 세력들은 그런 말도 안 되는 가격으로 대량 구입 후 시간이 지나서 시장 분위기가 바뀌면 고가에 파는 것입니다. 이러한 것을 주식시장에서 투매라고 하는데 주가 차트에서 이 투매 신호를 잡을 수 있는 유일한 신호가 DMI 신호입니다. DMI 신호는 저점에서의 투매를 매우 효율적으로 찾을 수 있으며 고점에서 개미들의 매수의 최대치에서 고점 신호를 찾을 수 있는 유일한 지표입니다. 이 지표를 깊이 있게 알지 못하면 차트에서 발생하는 여러 의문점을 해결할 수 없습니다. 필자는 지금까지 많은 주식 동영상을 봤지만 DMI 지표를 이렇게 설명해 놓겠을 본 적이 없습니다. 구체적인 수치들은 직접 매수 화살표 신호를 주봉에도 만들어 보고 월보에어도 만들어 보면서 차트를 보면서 지속적으로 공부해 나가면 필자가 말한 DMI 지표의 참뜻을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모든 보조지표를 골든 크로스, 데드 크로스로만 사용하는 것은 주식 매매에 있어 큰 오류이며 다양한 관점, 다양한 생각으로 주식 차트를 바라보시길 바랍니다.